군경의 유혈 진압으로 희생자가 속출하는 미얀마는 지금 말 그대로 아비규환입니다. 현지에 남은 한인사회 안전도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특히 반중 감정 확산으로 중국 공장 방화가 잇따르면서 구분이 쉽지 않은 한국 공장들은 긴장 속에 자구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미얀마에 남은 우리 동포들이 현지 상황을 전해왔습니다.
15, 16까지는 어마어마하게 방화서부터 많이 있었고 공장이 약 한 32개 정도 중국계 공장이 방화를 당했습니다. 방화가 발생하기 전부터 다행히 한국 정부에서 미얀마 군부 비판 성명을 발표 이후 시위대는 한인에 대한 감사함을 전하고 있어 한국인을 공격 대상으로 보고 있지는 않지만 중국인과 한국인 구별이 맨눈으로 구분하기 어려운 점에 있어 한국인과 사업체도 완전히 안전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통금 시간이 저녁 8시부터 시작인데도 불구하고 통금 시간 전에 집으로 돌아가는 와중에 군인들 검문에 걸려서 또 억류됐다가 아침이 돼서야 이제 이렇게 풀려나온 경우까지 있었습니다.
발포 명령이 떨어진 이후서부터는 그 모바일 데이터를 아예 스톱을 시켜버렸습니다. 그렇게 하고 지금 현재 이제 기업이나 이런 관공서들을 위해서 satellite 와이파이만 지금 사용을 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지금 이 satellite도 지금 가끔씩 불안정합니다. 한인 공장의 피해에 대한 위험성이 있어 미얀마 한인회와 미얀마 봉제협회가 협력하여 태극기를 배포하고 공장 정문에 부착하거나 태극기를 구하지 못한 공장의 경우 프린트를 하여 부착하고 있습니다.
정부 측 입장에서 본다고 그러면은 한국이 그렇게 달갑다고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오히려 나중에 잘못하면은 우리가 군부 측에 좀 밉보여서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상황이 심각해지면은 업체별로 자경단을 만들자 하는 이제 그런 얘기도 해서 만약에 그 상황으로 간다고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는 우리 교민들 모두가 이제 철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족들은 먼저 좀 위급한 상황에 철수를 하더라도 이제 기업하는 사람들은 사실 자기의 모든 이 터전인데 생활 터전이고 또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사실 모든 걸 포기하고 가는 거는 참 쉽지 않고 최근에 이제 뭐 한류 이런 것 때문에 뭐 미얀마 사람들이 한국 거를 좋아한다고 그러는데 그거보다는 끝까지 자기네들하고 같이 한 이제 그런 이 이웃이다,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제가 볼 때는 한국인들을 뭐 좋아하는 게 아닌가.
비상사태로 인하여 미얀마 내 교민과 미얀마 국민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사태가 빨리 수습되어 정상적인 생업에 복귀할 수 있도록 많은 지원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